자, 57번 맞추는 사람이 없네요. 별표 하세요. 그리고 위에 쓰세요. IC blank, blank 패턴이라고 쓰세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일단은 changing signal이 보이니까 빨간색 칠하고 가겠습니다. Despite. 자, that 이하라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바이러스가 알려져 있대요. 뭐 한다고? 암을 유발시킨다고. 동물에 그리고 어떤 특정한 식물에 바이러스가 암을 유발시킨다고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there 구문이면 있다. 근데 exist니까 존재한다 이러면 돼요. 뭐가 존재해? 아주 큰 blank가 존재한대요. 그 blank는 뭐야? 일단 blank 다음에 to가 나왔으니까 to 부정사를 쓸 수 있는 것이 나와야 되는데, 그죠? 그러면 일단 C번은 정답이 안 되네요. Collocation이 맞지가 않아요. 그죠? 자, 받아들입니다. 바이러스를 뭐로서 받아들여? 중요한 것으로서 받아들인대요. 중요한 존재로서. 이 being 존재겠죠? 인간 암에서. 자, 그럼 봅시다. 앞뒤 관계를 잘 봐. 아, 동물에게 암을 일으킨대. 그러면 인간의 암에서 중요한 존재야, 중요하지 않은 존재야?
중요한 거.
그쵸? 동물은, 인간은 식물이에요, 동물이에요? 인간이잖아. 인간은 동물이잖아. 그럼 이 둘의 관계는 무슨 관계예요? 같은 말이잖아. 그죠? 이렇게 해서 P라고 쓰세요. Changing signal despite가 나오면 앞뒤 논리는 반대여야 되는데 지금 같은 말이 나왔어요. 그러면 changing signal 하나가 더 필요하겠죠. IC. 왜? C가 두 개 있어야 paraphrasing 하나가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부정의 의미를 가져야 되고요. 그치? 감정 표현 중에 놀라운 분노, 화 따위, 부정류, 막다류. 그치? 다음에 혼합, 분리, 모순, 결합 등등 대체 이런 것들 우리 앞부분에서 다 배운 거야. 자, 그럼 정답은 몇 번? A번이네요.
말이 안 돼. 잘 보내신 거 아니, 이게 왜 despite가 나오는 거예요?
자, 왜, 자, 봐봐. 오늘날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암을 일으킨다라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에게 암을 일으키는 존재로서 바이러스를 받아들여야 돼? 안 받아들여야 돼? 안 받아들여야죠. 그래야지 despite라는 의미가 살죠.
아니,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다른 걸 썼다라고 나와야 된다.
그치? 왜? 그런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에게 암을 일으켜. 그럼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자, 이거 먹으면 무서운지 알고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이거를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먹어야 되죠.
예?
그치? 무서우면 안 먹겠죠. 근데 despite 이게 무서워. 그치? 이거 먹으면 바이러스에 걸려. 죽을 수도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바이러스를 중요한 존재로 받아들일까요? 안 받아들일까요? 안 받아들이겠죠. 그래야 despite의 의미가 살죠. 그치? 자, be reluctant. 이해 안 돼요?
말이 안
to부정사,
어느 대학
unwilling, to부정사. 자, 바이러스는 중요한 존재 아니야? 중요한 존재죠. 왜? 인간에게 암을 일으키니까. 우리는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존재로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얘기야. 아무튼 여기는 changing signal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정답 A번. B번을 쓰면 논리 반대죠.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willingness를 쓰면 despite를 쓸 이유가 없어요. 그러기 만약에 여기에서 얘를 because라고 써봐. Because of라고 쓰면 정답 B가 되죠. despite가 아니라. 맞죠? 야, 바이러스가 암을 일으키기 때문에 우리는 바이러스를 중요한 존재로서 기꺼이 받아들이겠죠. 그래야지 because가 살죠. B를 쓰면. 그런데 despite를 썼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 하는 거야? 중요한 존재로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말을 해야죠. 우리 몸에 암을 일으킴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중요한 존재로서 받아들여야 되잖아. 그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중요한 존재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래야 말이 되는 거죠. 자, 이해됐나요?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아직 모르겠어요? 어. 자,
저만 이해.
아직도 이해가 안 가? 자, 다시 그럼 이해 갈 때까지.
아니 아니 아니야. 약간 나연적 사고. 혼자서 이해를
자, 바이러스는
이거 진짜 주식
암을 일으켜. 됐죠? 자, 그러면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바이러스는 중요한 존재야, 중요한 존재가 아니야? 중요한 존재죠. 맞죠? 암을 일으키기 때문에 바이러스는 우리한테 중요한 존재여야 돼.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despite가 있잖아. 그럼 앞뒤 논리는 모순이어야 돼. 그러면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겠죠. 그치?
됐는데 좀 사과.
자, 뭐 잘 안 되면 이해가 안 가면 우리는 지금 패턴 연습하잖아. 패턴 연습하니까 어? 얘하고 얘하고 같은 말이네. Changing signal인데 같은 말이 있으면 여기 changing signal 하나 더 있어야죠. IC 몇 번, A번. 그냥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가도 우리는 문제는 맞춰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패턴을 배우는 거잖아. 자, 말 되는 거 찾는 게 아니야, 논리는. 말 되는 거 찾는 게 절대 아닙니다. 반드시 단서에 입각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논리죠. 자, 여기 별표하고요. Congruous 어울리는, 조화로운, 일치하는. 그래서 consistent의 동의어로도 잘 나옵니다. Consistent. Collocation이 있어요. Be congruous to. 이 to가 전치사 쓰세요. Congruity to 옆에다가 쓰고요. 얘는 다음에는 이제 명사가 나와야 돼. 왜 to가 전치사니까. Congruity to. 자, 영진이가 여자친구하고 손을 잡고 길을 걸어갑니다. 그런데 그 길이 얼마나 아름답고 조화로운지 모르겠어요. 뭐 때문에? 여기 뭐가 있어요? 여기 뭐가 있어요? 뭐예요? 큰 나무.
있어요. 그루죠, 나무는. 이 길을 조화롭고 아름답고 자연과 일치하게 만드는 것 바로 옆에 서 있는 큰 그루였어. 큰 그루였어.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에 in이 붙으면 뭐가 될까? incongruous가 되면 부조화스러운 이란 뜻이겠죠. 어울리지 않는 이란 뜻이겠죠. 어울리지 않는. 그래서 우리가 to부정사 accept가 나왔기 때문에 10번은 바로 날려야 돼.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collocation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incongruity to, congruity to 이렇게 되죠. 자, 다음에 anxious, be anxious for는 뭐고 be anxious about은 뭘까요?
Anxious는 뭔가를 하고 싶어.
갈망하다고 얘는 걱정하다죠. 그래서 우리가 시험 문제 이런 거 중요해요. 주어는 is anxious that 주어를 씁니다. 주어를 씁니다. 하나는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을 써야 되고요. 하나는 시제를 가진 동사를 써야 돼요. 자, 왜? 뜻이 두 개야. 얘는 갈망하다라는 뜻이 있다면 명령, 주장, 요구, 제안, 소망 동사일 때 that절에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이잖아. 그래서 동사 원형 쓰는 거 문법 문제도 잘 나오죠. 물론 걱정하다일 수도 있고 얘는 여러분들 문맥으로 파악을 해야 되죠. 그지? 알아서 문맥에 따라서 뜻이 두 개가 있으니까 알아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anxiousness는 그러면 뜻이 뭐 걱정이라는 뜻이겠죠. 자, 요 정도 하겠습니다.